사람은 무엇이 과굴이냐 집이냐 하면은 깨달았다든가 뭐라고 그 중한 것이 있으면은 그게 과굴이 돼요. 그러니까 깨달은 뒤도 걸리지 아니해야 된다고 말이야. 그 죄다 추가해야 돼. 분리과굴 하면 타제 독해중이 하라. 아주 독한 바다 가운데에 떨어져 있다. 그 깨달은 경지, 아주 해탈한 그런 경지에 빠져도 못 쓰고, 그 망정, 그 식, 식정으로 된디 그 아르마리 그런 데 빠져도 안 되고, 독해 중에 떨어져 있다 하니라. 설봉의 입맛시중은 설봉 스님이 이와 같이 대중한테 보인 것은 가위 무미지담이 세단인군이라. <clears throat> 설봉 스님의 법문은 무미지담, 아주 맛이 없는 말씀이다. 그 말로 뭐라고 표현할 수 없고 생각할 수 없는 그 자리다 그 말이야. 그래서 사람 입을 막아버려. 그거는 말로 할 수가 없어. 생각할 수가 없어. 그렇게 됐다 그 말이야. 가위 그 이름 직하다. 장경현사는 개시타가 옥리인일세. 장경스님과 위에서 말한 장경스님과 현사는 다 이 타가 저 집, 그러니까 설봉스님의 그 제자 아니냐고. 그러니까 그 집안 사람이다 그 말이야. 설봉스님. 방에 타 임마 설하라. 바야흐로 타임마 그 설봉스님이 그 법문한 이와 같이 그 법문한 그것을 잘 안다 그 말이야. 기여 설봉도 남산유 일조 벌미사를 개인 환지 낙첨아. 설봉스님 뭐라고 했느냐 하면은 남산에 한 마리 그 독사뱀이 있다고 말이야. 모든 사람은 도리어 그 낙처를 아느냐. 그 공안이 그 남산에 그 독사에 있다는 그, 그 근원을, 그, 그 자리를, 그 자리를 아느냐, 그 말이야. 도자리야야 수시 통방이라야 시득다. 여, 이 속에 이르러서는 모름지기 이 통방한 모든 시방 다 통달해버린 그런 눈, 눈이라야 비로소 옳다, 그 말이야. 비로소 된다.
불견가 진장유 송운하되 보지 못했느냐. 진정 스님이 이 황룡남 스님한테 법을 이었대. 이 진정 스님이 송에 이르되, 송이 있어서 이르되 뭐라고 했는가 하니, 여기에 대해서 이 <clears throat> 설봉 스님 남산의 그 독사뱀에 대해서 장경현사 그 설봉 저 운문 스님이 그와 같이 대답한 데에 대해서 송에 이르되, 타거농밥이 비파하니, 타거 북을 치니까 비파를 희롱한다. 비파를 튕겨. 비파를 저것이 음악을 해. 타거농 비파하니 북을 치니까 비파를 희롱하니. 그러니까 설봉 스님이 남산에 독사가 있다 보라 그러니까 장경 스님이 이 선방에 죄다 대중 죽어버린다. 또는 현사 스님은 남산을 써서 뭘 지켰느냐, 남산이란 말을 해서 뭐 하겠느냐, 그따위 소리 해서 뭐 하겠느냐 그러고, 설봉 스님, 운문 스님은 주장자를 독사뱀으로 해가지고서 설봉 스님한테 덤벼든다고 말, 독사가. 그러한 비바, 비파를 희롱한다. 이 설봉 스님이 법문, 법문하니까 이 제자들이 이와 같이 대답을 했다고 말. 상봉양회가라, 서로 만나고 둘이 만난 그러한 훌륭한 사람들이다. 여러 가지 설봉 스님과 그 제자들이 이와 같이 만나서 훌륭하게 법문을 했다고 말이야. 상봉양회가라. 운문이 능창화하고, 운문이 그 주장자를 독사뱀으로 해서 설봉 스님한테 던졌어. 설봉 스님이 거기에 결단이 났다고 말이야. 그게 참으로 철저하게 능히 창화했다. 설봉 스님 법문에 그와 같이 대답을 했다고 말이야. 철저하게. 장경해수사로다. 장경은 잘 알아서 그 사에 따랐다. 또다. 그 설봉 스님이 법문한다고 그와 같이 남산에 독사가 있다 그따위 소리를 하는 사된 뒤에 따라서 또 사되게 대답을 잘했다고 말이야. 장경은 해수사로다.
그 자리에서 보면은 설봉 스님이나 장경 스님이나 그게 잘 된 게 아니다. 그만 삿된 거야. 그러지만은 잘 또 했다. 그만 그대, 그만 그대로. 고고원 무의문이라. 고고원 옛날 그 곡조는 참 그 불조의 그 근본 그 곡조는 무의문이라. 의문이 운이 그 없다 그 말. 운이 우리 말과 생각을 무슨 깨달은 그 자리까지도 아무 자체가 없는 그 자리다 그 말. 남산 별비사를 남산에 독사뱀이 있다 이와 같이 그 말한 것을 하인이지차이여 어떠한 사람이 이 뜻을 아느냐. 단적시 현사라. 단적은 그 뜻을 안 그 단적, 그, 그 자리, 그 바로 그 자리는 현사가 올바로 대답했다고 말해. 현사가 그 법문에 대해서 남산을 써가지고서 무엇하느냐 이와 같이 한 것이 참 설봉스님 따라가도 않고 그 근원 자리를 올바로 말했다고 말해. <clears throat> 그런데 이 저 일본의 유명한 백은선사는 장경스님, 현사스님, 운문스님 법문에 대해서 장경스님, 현사스님은 그 독사의 용을 말하고 설봉, 운문스님은 체를 말했다. 그런데 그렇게 말하면 틀려요. 이게, 이게 말하자면 다 그 자리를 말했는데 거기에 철저하고 철저하지 아니한 그런 것은 좀 있다 하더라도 그와 같이 체용으로 이것을 보면은 갈라서 보면은 그건 틀려버려요. 그 백은선사도 그건 잘못 봤어. 지여 장경임마지대는 다음은 장경이 이와 같이 대답한 그것은 대답한 같은 것은 자도하라 또한 이르라 의 자마생고 뜻이 어떠하냐. 장경스님이 당중에 대중이 다 상신실명했다, 죽어버렸다 이와 같이 말한 그 뜻이 무엇이냐고 말. 도자리하야 이 속에 이르러서 여 격석화 사삼년광이라 하야 방가구득이라. 거기는 돌을 돌로 치면은 불이 확 나고 번개가 번쩍한 것과 같이 모든 것을 거기는 떨어져 버려. 우리 마음으로 알 수가 없는 그, 그 자리, 거기는 뭐라고 할 수 없는 그 모든 것을 초월해서 자유자재한 그 자리, 그 돌불과 같고 번개불과 같다고 말이야. 그 자리는. 방가구득이라 바야흐로 가히 이르러 얻는다. 거기에 끄, 끌어 도달해 얻는다. 그, 그렇게 해야 거기에 도달한다고 말이야. 그 식경, 우리 마음, 마음으로 생각할 수 없고 말로 할 수 없는 그 자리, 그걸 초월해서 아주 그 생생한 그 자리, 뭐라고 말할 수 없는 그, 그 자리, 그 번개불과 같은 그렇게 돼야, 그 생생한 그 자리가 돼야 거의 도달할 수가 있다고 말이야. 야규 서모 거부진이면 변구타지 부득이니라. 만약 서모라도, 서모라도 다하지 아니함이 있으면, 서모라도 다하지 아니함이 있으면, 조금이라도 털어끈만치라도 그 가는 띠끌만치라도 아주 가는 서모, 가는 털만치라도 그 조금이라도 뭐 붙어 있어. 마음 그 뭐가 붙어 있으면은 변구타지 부득이니라. 장경스님한테 그 타에 도달할 수가 없다 그 말이야. 도달함을 얻지 못한다. 도달할 수가 없어. 가서 걸어다 천 애석하도다. 가히 애석하도다. 인다향 장경은하의 생정에도 오되. 이제 여러 사람이 장경스님 그 법문한 것을 망령되게 정해로 그 망경으로 아르마리를 내가지고서 말한다고 말이야. 장경스님 말 아래 향해가지고서 그 망령되게 이렇게 말한다고 말이야. 당중에 자유문차이면 당중에서 이 선방 가운데서 그 남산에 독사가 있다 그런 말을 듣고 들으면서 이 상신실명한다. 이 당중의 선방에서 이제 그 말 듣고 목숨을 잃어버린다. 그와 같이 말한다 그 말이야. 그러면은 틀려버려요. 참말로 생생한 그 자리에서 보야 되지 이와 같이 말에 끄달려서 그 법문을 듣고 죄다 죽어버린다. 그와 같이 하면 안 된다 그 말이야. <clears throat> 유자는 도대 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원물일성사원을 원래로 조그마한 일도 없거늘 거기 그 자리는 아주 적은 일도 없거늘 그 자리는 아무것도 없는데 말이지. 없다고 하는데 평백지상에 아무 그 자리는 아주 평상 그대로 아주 그대로 그 분명해. 그대로 소백해. 원래 거기는 아무 모양이 없다고 말이야. 그 평백지상에 아무것도 없는 그 자리인데 설저반화 의인이라 이러한 말을 설해가지고서 이 말을 지어가지고서 남산에 뭐 독사가 있다 이런 말을 해가지고서 의인이라 사람을 의심하게 한다 이렇게 또 설명을 한다고 말이야. 설봉스님은 지잘데없는 일을 했다 이렇게 본다. 그렇게 잘못 봐요. 그렇게. 인문타도 남산에 사람이 남산에 유일조별비사 그 한 마리 그 독사 자라코 같은 그 독사뱀이 있다는 것을 말한다고 말이야. 그걸 듣고 그렇게 독사뱀이 있다 하는 것을 듣고 편 이편의착이로다. 네가 곧 의심한다. 그 여러 사람이 법문을 듣고 의심한다. 그렇게 죄다 그 말을 붙여서 자기 소견대로 말을 해요. 약 임마엔된 만약 이와 같이 알진된 자득 몰교섭이로다. 또한 당치도 않다 그 말이야. 거기 당치도 않아. 교섭할 수가 없다 그 말이야. 그 자리와 틀려버려요. 당치도 않다 그 말이야. 지거 타언하상하에 자활계라. 다모 타언하상에 그 설봉스님 그 법문 그 말에 가지고서 살림살이를 지어 그 말에 끄달려가지고서 그 자리 그 본분 그 자리 그 생생한 그 자리에서 깨달아야 하는데 그 말에 끄달려서 이리저리 분별해서 말을 하니까 잘못됐다고 말이야. 기 불림마현된 이미 이와 같이 알지 아니할진된 우자마생호 또한 어떻게 아리하느냐 알고 후래에 뒤에 오므로 유승거사 현사하니 어떤 중이 현사 스님한테 들어뵀다고 말이야. 들어서 이 법문을 설봉스님 법문을 남산에 독사가 있다는 그 법문을 들어뵀다.
<clears throat> 수시능의라야 시득다. 현사가 이르되 모름지기 장경 현사 스님이라야 참 당중 선방에서 다 상신실명 목숨을 잃었다. 이와 같이 하는 것은 장경 현사 스님이 장경 그 혜능 스님이라야 그런 법문을 할 수가 있다고 말이야. 수연여시나 비록 그러와 같이 그러이 이 같으나 그와 같이 하지만은 아직 불림마라 하니 나는 곧 이러하지 않다. 나는 그와 같이 말하지 아니하겠다고 말이야. 장경 스님은 당중에 선방 안에 대중이 다 죽어버렸다. 그렇게 말했는데 이 현사 스님은 나는 그와 같이 말 안 한다. 승이온 그러니까 그 스님이 또 그 현사 스님한테 말하기를 화산후 자마생고 화산 스님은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랬어. 당연히 그렇게 물을 일이다 그 말. 사온 용남산 작심마오 현사 스님은 뭐라고 말했는가 하니 남산을 써서 무엇을 짓느냐? 그따위 남산이라고 뭐 독사 그따위 말을 해서 무엇을 짓느냐? 이와 같이 설봉 스님 법문을 쳐버려요. 단간 현사 어중에 편유 출신저하라. 다못 현사 말 가운데 그 대답 말 가운데 남산을 써서 뭘 하겠느냐 그러한 말 가운데 편유 출신처하라. 이 몸을 나선 인간을 초월한 인간 몸을 초월한 그 생생한 본분 그 자리를 있음을 보라고만. 그 자리에 거기에 그런 법문할 수가 있느냐 그 말이야. 편운 곧 이르되 용남산 작심하오 하니 그 현사 스님은 곧 이르되 남산을 써서 무엇을 짓느냐? 남산 그따위 말을 해서 뭐하느냐? 이와 같이 하니 말이야. 약시 약불시 현사이면 대난수대로다. 만약 이 현사가 아니면은 또한 크게 그 대답하기가 어렵다. 말이야. 현사 스님이니까 철저하게 이와 같이 말을 했지. 현사 스님답게 이와 같이 말했지. 다른 사람은 이와 같이 말 못한다. 지어타 임마도 남산유의 일조 별비사라 하면 자도하라 제심마쳐. 저 설봉 스님이 남산에 한 마리 독사가 있다 하는 것은 그 일러보라고 말이야. 어느 곳에 있느냐? 그 독사가 있다. 남산에 독사가 있다 하는 것은 어떠한 경지냐 그 말이야. 도자리하야 수시 향상이라사 방해 임마 설하니라. 이러한 속에 이르러서는 설봉스님 법문한 그러한 거기에 이르러서는 수시 향상이라사 참말로 깨달았다든가 뭐 본분자를 한다든가 그 따위 불절한다든가 그런 것도 뛰어넘은 아주 어디든지 걸리지 않은 그러한 향상이니라야 방해 임마설하니라 바야흐로 이러한 말을 안 하니라. 거인이 이르되 옛 사람이 이르되 조선상사삼난 그 현사 스님은 본래 어부였대. 어부. 어부에서 사씨인데 그 셋째 아들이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이 현사 스님이다 그 말이야. 저 배, 저 뭐 고기를 낚고는 바다, 아니, 배 위에 사씨의 그 셋째 아들은 불에 남산하고 남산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남산을 써서 무엇을 하느냐 그렇게 처벌을 했으니까 남산을 처벌했으니까 사랑하지 아니하고 에, 별비라 하니라. 그 독사만 사랑했다 하니라. 그와 같이 그 설두스님이 아마 그 말한 모양이라. 그걸 여기 해서. <clears throat> 각도 운문하야 이제 운문 도리어 운문에 이르러서 운문님이 운문 스님이 이제 거기에 대답하는 게 이제 됐다고 말이야. 그 남산에 독사 있단 거기 법문에 운문 스님이 이제 대답해. 운문에 이르러서 이 주장으로 이 주장자로 주장자로 서 찬양 설봉면전하야 설봉 스님 면전에 던져 향해서 그 주장자를 그냥 독사를 만들어 가지고서 설봉 스님 앞에 던졌다고 말이야. 독사가 덤벼들어 설봉 스님한테 작파세하니 그래서 운문 스님은 주장자를 설봉 스님 앞에 던져가지고서 아주 두려운 그 자세를 독사 그 무서운 독사 그 무서운 자세를 했다가 말이야. 독사가 돼서 설봉, 설봉 스님은 그와 같이 주장자를 던졌다고 말이야.
바로 더러운 형세를 지었다. 운문이 유농사수각하야, 운문스님은 그 독사를 희롱하는, 독사를 자유자재하게 써, 쓰는 그런 손발이 있어서 아주 독사가 되어가지고서 자유자재하게 이와 같이 활발활 자유자재하게 작용하는 그러한 수단이 있다고 말이야. 불번 복망하고 칼날을 범하지 아니해. 설봉 운문, 운문스님은 독사를 자유자재하게 사용하더라도 거기에 걸리지도 않아. 거기에. 거기에 조금도 걸리지 아니하고 명두야 타착하며 밝은 머리에 또한 쳐 붙이며, 밝은 머리, 밝은 그 여러 가지 살아있는 명명백백한 <clears throat> 그러한 자리도 거기도 걸리지 아니하고 쳐부셔. 암두에 타착이라 아무것도 없는 그 자리, 깜깜한 그 자리, 모든 게 죽었다고 할까 또는 웃는 그 자리, 그것도 쳐부신다고 말이야. 여는 타착을 종전초는 개합이라고 그랬어. 개합 적당지위하라. 그러니까 타착은 나는 쳐부신다고 보는 게 그게 좋. 타 심상에 의인, 타 운문스님은 심상에 사람을 위하는 것이 여무 태하검 상사하야. 태하검, 아주 그 무서운 칼, 옛날에 태하검이란 칼이 있거든. 그 칼과 같이 다 같은 칼을 그 춤추는 것 같다 말이야. 칼을 자유자재하게 사용하는 그러한 것과 같아서 유시에는 어떤 때는 비양인 미모 안첩상하며 어떤 때는 사람이 그 눈썹, 눈썹, 눈, 그 속눈썹 위에 칼날이 향한다고 말이야. 칼날이 그냥 사람이 그 눈썹, 눈, 눈가에 그냥 쳐들어가. 눈가를 쳐부셔. 그래서 그 사람을 그냥 그 안목을 바꿔버려. 유시에는 비양 삼천리에 취인도라. 어떤 때는 그 칼을 쓰는데 말이지. <clears throat> 운문 스님이 칼을 쓰는데 비양 삼천리에 그 칼이 날아가서 삼천리에, 삼천리나 먼 밖에 향해가지고서 사람 머리를 알지도 못하게 그냥 <clears throat> 끊어버려. 사람 머리를 쳐부신다고 말이야. 그와 같이 <clears throat> 운문스님은 사람이 목숨을 그냥 결단 내버려요. 죽여버려. 운문이 찬 주장자작 박세하니 운문이 이와 같이 주, 주장자를 던져가지고서 두려운 형세를 지으니 독사가 되어서 무서운 형세를 지었다고 말이야. 자불시 정원이며 또한 이 그 마음, 망정, 망정 그 정신, 본래 그 정신을 필요함이 아니야. 그 마음자리를 그 내서그와 같이 한 게 아니다. 그 말. 타마기아시 상신실명마, 그 타, 그 운문이 또한 상신실명, 다 몸을 죽이고 목숨을 잃어버리게 하는 그런 것이 아니냐. 그 무서운 사람 목숨을 죄다 뺏어가는 그러한 운문스님 작용이다. 그 말, 법문이다. 작가종사는 정불거 이런 일구상자활견이라. 작가종사는 참으로 증한 종사는 말이지 올바로 된 그러한 종사는 마침내 이런 일구상에 가서 그 말에 끄달리고 그 자리에 또 끄달리고 그렇게 해서 살림살이를 하지 않는다. 말에 끄달린다거나 어디에 걸리, 구경이 그 자리도 걸리지 아니해. 이와 같이 해서 죄다 죽이려면 죽이고 살리려면 살리고 자유자재하게 조금 더 걸림없이 살림살이를 한다. 설두지의의 운문개증득 설봉의라. 설두스님은 운문스님이 설봉 뜻을 증득해서 그걸 사랑하기 때문에 참 운문스님이야말로 설봉스님 그 뜻을, 그 경지를 환히 잘 증득하기를 그걸 참 사랑하기 때문에 설두스님은 그 사랑하기 때문에 쓴 바로 송출하되 쓴 바로 요 다음에 이제 송을 지어서 여러분한테 잘 말했다고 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